안녕하십니까. 내과 전문의 이영석입니다. 올해로 팔십오 세, 저는 오십 년 넘게 환자분들과 함께 호흡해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어떻게 하면 약이 아니라 생활 속 습관으로 건강을 돌볼 수 있을까 끊임없이 고민해왔습니다. 요즘도 환자분들이 자주 물으세요. 선생님은 어떻게 이 나이에도 이렇게 정정하신가요? 그때마다 저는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녁에 마시는 막걸리 한 잔 덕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느낌 드시지 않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고 관절이 욱신거리고, 밤에는 뒤척이기만 하다 겨우 새벽녘에 잠들고, 배는 더부룩하고 화장실 갈 때마다 힘들고, 약은 하루에도 몇 번씩 드시는데 컨디션은 그대로고, 병원비는 줄어들 줄을 모르고요. 이런 분들을 저는 수없이 만나왔습니다. 그중 많은 분들이 제 말을 듣고 생활 습관 하나를 바꾼 것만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생막걸리 한 잔, 이 작은 실천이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이순자 여사님을 소개해 드릴게요. 올해 칠십팔 세이신 이분은 십오 년째 당뇨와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혈당 수치는 공복에도 늘 백오십 이상이었고 수면제 없이는 단 한 시간도 제대로 잠을 잘 수 없었죠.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밤마다 두세 시간씩 뒤척이다가 새벽에 겨우 잠이 들고 또 아침엔 피곤해서 못 일어나요. 그때 제가 권해드렸습니다. 여사님, 저녁 식사 후에 생막걸리 한 잔 드셔보세요. 단 그냥 막걸리가 아니라 살아있는 유산균이 들어있는 진짜 생막걸리입니다. 이순자 여사님은 반신반의했죠. 술을 마시면 더 안 좋지 않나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생막걸리는 단순한 알코올이 아닙니다. 쌀, 누룩, 물만으로 발효시킨 전통 발효식품이며 안에는 무려 백억 마리가 넘는 살아있는 유산균이 들어있습니다. 이 유산균들이 장을 살리고 면역력을 회복시키고 심지어 뇌 기능과 기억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들이 최근 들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삼 개월 후 이순자 여사님은 저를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 얼굴엔 달라진 눈빛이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게 웬일인가요? 약을 줄였고요. 수면제 없이도 밤새 잘 자요. 그분의 공복 혈당은 백삼십 대로 안정됐고 오히려 몸이 가볍고 속이 편하다고 하셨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막걸리 안의 생유산균은 장내 환경을 개선시키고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찌개미라고 하는 병 아래의 흰 침전물, 이걸 다들 더럽다, 걸러내야겠다 하시는데요. 그 안에 유산균과 효모, 식이섬유가 다 들어있습니다. 요구르트보다도 수십 배 많은 유익균이 들어있죠. 그러니 절대로 걸러 드시면 안 됩니다. 병을 살살 오에서 여섯 번 흔들어 찌개미와 함께 드셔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또 한 분, 팔십삼 세 최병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오 년 넘게 심한 변비와 위장 불편감으로 고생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식사를 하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화장실은 삼 일에 한 번 갈까 말까였죠. 제가 권해드렸습니다. 찌개미까지 함께 드시는 생막걸리 하루 한 잔만 드셔보세요. 일주일 뒤 찾아오셨을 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처음엔 찌개미가 너무 이상해서 맑은 부분만 따라 마셨어요. 근데 아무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알려드렸습니다. 찌개미를 드셔야 진짜 유산균이 들어간 겁니다. 그 후엔 아침마다 시원하게 화장실을 다녀오셨고 한 달 후에는 주변에서 얼굴이 밝아졌다 고 말씀하셨답니다. 이제 막걸리를 좀 더 건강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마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냥 마시는 것도 좋지만 거기에 자연 재료를 더해주면 효과가 훨씬 배가 됩니다. 먼저 꿀을 한 스푼 넣어 드셔보세요. 이걸 저는 꿀 막걸리라고 부르는데요. 꿀 속에는 올리고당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유산균이 장에서 잘 자라도록 도와주는 먹이입니다. 그래서 막걸리 안에 유산균이 우리 몸속 장에서 훨씬 더 잘 번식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게다가 꿀 특유의 부드러운 단맛이 막걸리와 잘 어우러져서 드실 때도 훨씬 편하고 맛있습니다. 특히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꿀막걸리로 장 건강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는 분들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다음은 유자청을 넣은 막걸리입니다. 이건 특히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께 추천드려요. 유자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죠. 이 비타민씨와 막걸리 속 유산균이 만나면 몸속 면역 체계가 훨씬 더 튼튼해집니다. 피로감이 심하거나 쉽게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께 유자청 막걸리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유자의 은은한 상큼함이 막걸리의 발효 향과 잘 어울려서 맛도 훨씬 깔끔하고 기분 좋아지는 조합이에요. 그 다음은 배를 넣은 막걸리예요. 배를 갈아서 넣거나 배즙을 한두 스푼 넣어 마시는 방법인데요. 이 조합은 특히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께 좋습니다. 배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막걸리 안에 들어있는 알코올이 체내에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속이 편해지고 소화가 잘 된다는 분들도 많고요. 당뇨 전단계나 혈당이 조금 불안정한 분들께 가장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사과를 넣은 막걸리입니다. 사과에는 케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이 막걸리의 유산균과 함께 작용하면 피부 건강, 특히 피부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피부가 칙칙하거나 잔잔한 트러블이 자주 생기시는 분들께 이 사과 막걸리를 추천드립니다. 저희 환자 중 한 분은 실제로 이 조합을 한 달간 꾸준히 드신 뒤 화장 안 해도 피부가 밝아졌다는 얘기를 들었다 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자연 재료 하나를 더했을 뿐인데 막걸리의 건강 효과가 두 배, 세 배로 커질 수 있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쉽게 시도해 보실 수 있으니까 오늘 저녁 한 잔 드실 때 이 중 하나 꼭 넣어보세요. 맛도 좋고 몸도 편안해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인슐린, 혈압약, 수면제, 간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에 시작하셔야 합니다. 좋다고 해서 무작정 드시기보단 자신의 몸에 맞는 방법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 이백 밀리리터 이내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이에서 삼 일은 쉬는 날을 만들면 내성도 줄이고 몸도 더 잘 반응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막걸리는 술이 아닙니다. 이건 우리 조상들이 물려주신 전통 건강유산입니다. 수면 개선, 장 건강, 면역력 강화, 뇌 기능 보호까지 그 모든 것을 한 잔에 담을 수 있는 가장 쉽고도 효과적인 건강 루틴입니다. 가족과 함께 마셔보세요. 하루의 마무리를 막걸리 한 잔으로 서로의 안부를 묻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그게 바로 건강한 노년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막걸리 한 잔으로 달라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